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던 것 중에 소축척이다, 그리고 대축척 이런 거 있었죠. 소축척, 대축척이 있었고, 소축척은 확대를 안 한 거라고 했습니다. 대축척은 확대를 많이 한 거다. 축척 비율을 이렇게 보면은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은 뭐 100만 분의 1이다, 5만 분의 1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실제 살고 있는 이 지구 있죠. 여기서 만약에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라고 했을 때 그게 지도상에서는 그거를 100만 분의 1로 해놓은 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100만 분의 1만큼 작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축척이 나오는데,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여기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해가지고 여러 가지 총도부터 해서 항박도까지 쭉 나올 거예요. 얘들을 각각 이런 축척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. 그 축척을 암기하셔야 돼요. 그거를 쉽게 암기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제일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올수록 소축척에서 대축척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. 제일 먼저 총도, 그 밑에 항양도, 항해도, 해안도, 항박도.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올수록 소축척에서 대축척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확대가 더 많이 된 거죠. 총도는 뭐 세계지도 같은 거일 것이고, 항박도는 그냥 항만을 보여주는 이런 애들이 될 텐데, 얘들이 각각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축척 비율을 암기를 하셔야 돼요. 총도는 400만 분의 1, 굉장히 축소를 많이 해놓은 거죠. 확대가 안 된 거죠, 반대로 말해서. 그 다음 항양도는 100만 분의 1 기억을 하시고, 그리고 항해도는 30만 분의 1, 해안도 같은 경우에는 5만 분의 1, 항박도도 5만 분의 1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하라는 거, 각각 제일 아래는 이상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더 큰 애들을 말을 하는 거죠. 더 많이 확대된 애들. 그래서 이 순서를 암기를 하셔야 되고, 이거 연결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면은 위에서부터 총양 항해박 이렇게 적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암기를 하세요. 총량 항해박 해놓고 이걸 쭉 그릴 수 있으면 좋습니다. 머릿속으로. 총량 항해박, 총량 항해박. 그리고 숫자 정도 400만, 100만, 30만, 5만, 5만. 뭐 별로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표를 만들고 문장을 만들어서 안 풀면 이거 굉장히 헷갈립니다. 30만인지 50만인지 100만인지 얘들도 헷갈리고 얘들끼리도 꼬여요. 막 이름도 비슷하고. 그래서 총량 항해박 적어놓고 암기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